만약 여러분들이 이천 년 전 그 당시에 이 성경시대에 살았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천사들이 내게 다가와서 내가 정말 기쁜 소식을 전할 텐데 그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는 그런 역할을 맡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을 받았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거요? 그럼요. 제가 해야죠. 당연하죠. 이렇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유, 그렇게 기쁜 소식을 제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어요? 저는 부족해요. 그냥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세요. 이렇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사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 이 땅에 가장 커다란 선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분의 탄생 소식을 알리는 것, 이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가장 귀하고 가장 중요한 소식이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베들레헴 근처 지역에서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던 목자들, 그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천사들에게, 천사들이 목자에게 부탁했다는 것, 이것도 굉장히 커다란 의미잖아요. 실제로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사실 이 소식을 받은 이 목자, 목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두렵고 무서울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아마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사가 무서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죠. 천사가 나타나서 부탁했다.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천사들을 통해서 목자들에게 이어지고 그 목자들을 통해서 알려질 그 소식, 바로 메시아 구세주가 태어났다, 이 소식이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기쁜 소식, 그렇게 좋은 소식을 알릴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시고 천사가 찾는다고 했을 때 왜 목자들에게 나타났을까? 그죠? 아니, 그 당시에 유명한 사람들이 많을 텐데, 그 당시에 훌륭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왜 사람 취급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신뢰도 인정받지 못하는 저 들에서 기거하면서 양떼들을 돌보는 그 목자들에게 이 메시아의 탄생 소식을 알리라고 천사들이 이야기했을까? 이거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누구에게 여러분의 일을 부탁할 때 아무에게 부탁하지 않잖아요. 이왕이면 똑똑하고 말도 잘하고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에게 부탁하지, 별로 도움도 안 되고 별로 영향도 없고 별로 사람들에게 신뢰도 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에게 자기 일을 부탁하는 사람은 합리적으로 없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중요한 일을 왜 천사들이 목자에게 부탁했을까?
이거 생각해 보면 목자들에게 부탁할 수 있는 어떤 합리적인 어떤 근거들, 그런 자격들이 이 목자들에게 있지 않았을까? 우리가 모르는. 우리가 생각할 때 목자 그러면 이천 년 전에 별 볼일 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이 목자들에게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이 목자들에게 이 놀라운 구세주 탄생 소식을 알리게 한 것 아니냐. 여러분 어때요? 그런 생각이 좀 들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슨 자격이 있길래 왜 하나님은 이 목자들을 선택하셨을까? 이 목자들은 전통적으로 베들레헴에서 남동쪽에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곳에 기거를 했는데, 요즘 현대, 현대 도시의 이름은 벳사울이라는 동네예요. 근데 성경에서는 이 벳사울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베탁게렘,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베탁게렘이라는 이 지역이 성경의 역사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왜냐하면 이곳이 바로 레갑 족속이 살았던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분문은 베탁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그 건축할 때 이 분쪽, 분문이라고 있는데 그곳은 베탁게렘 지방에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그 족속들이 담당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레갑 자손이 성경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성경에 나타난 이 족속은 누구냐면 겐 족속이라는 거예요. 레갑 자손은 겐 족속에 소속돼 있어요. 이 겐 족속은 누구냐면 우리가 잘 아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속한 족속이 바로 겐 족속이에요. 사사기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이 사람들은, 이 겐 족속들은 원래 사막에 거주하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레갑 자손이 이 성경의 이야기에 굉장히 중심 주제로 등장한 것은 예후라는 그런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기 시작이 돼요. 열왕기상 구 장 오 절에 보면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이 예후는 이 당시 요람의 군대 장관이에요.
엘리사에 의해서 기름, 기름 부음을 받고 아합의 반란을 일으켜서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래서 아합 가문을 제거하는 그런 역할을 맡은 사람이 이 예후라는 장관이에요. 장군이에요. 바로 이때 레갑 자손의 선조인 여호나답이 등장하는 거예요. 사실 이 예후 장군을 통해서 이 아합 왕들을 전멸시키는 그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남왕국 유다도 북왕국 이스라엘도 잘 나서지 않아요. 아무도 예후의 편에 서지 않아요. 왜냐하면 두렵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당시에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바알을 섬기면서 우상 숭배에 강했던 이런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어떤 면에서 굉장히 두려웠던 사람들. 아무도 예후 편에 서지 않는데 그 예후 편에 섰던 사람이 누구냐면 목동 생활을 하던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 이 레갑 족속의 후손인 여호나답이 예후 장군을 돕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예후는 이 레갑, 레갑 족속이, 이 레갑의 후손들이 유다 족속이 아니라는 것 알고 있어요. 그러나 이 레갑의 후손들의 신앙이 어떤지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후 장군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다 이렇게 도와주지 않으니까 이 레갑의 후손 여호나답의 도움을 요청하고 그 도움을 통해서 자기의 임무를 완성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함께 사마리아로 가서 거기 남아있는 아합의 모든 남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다 정리를 해요. 그래서 예후와 함께 바알 선지자와 제사장을 죽이는 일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후와 이, 이, 저기 여호나답은 굉장히 가까운 관계로 되고, 이 예후 장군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이 일에 있어서 이 레갑 족속의 후손 이 요, 여호나답을 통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하게 돼요. 그래서 성경의 아주 중심 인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 레갑의 아들 요나답은 자신의 자손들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고 포도나무를 심지도 말라. 농사도 짓지 말라. 그렇게 명령해요. 아니, 그 당시에 구약의 시대에 있어서 농사도 짓지 않고 포도나무도 심지 않으면 그 땅에서 뭘 하고 살 수가 있겠어요? 다른 직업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레갑, 작, 어, 레갑의 후손들은 이 조상들의 이 말에 순종하기 위해서 어떤, 어떤 일을 하냐면 유목생활을 하는 거예요. 목자 일을 하는 거예요. 농사도 짓지 않고 포도나무를 심지도 않고. 왜? 자신들의 선조가 이것을 부탁했기 때문에.
그 왜 이런 일을 했을까? 왜 포도나무를 심지 말고 왜 농사를 짓지 말라고 했을까? 그건 다른 거 아니에요. 그 당시 풍요와 농업에 있어서 굉장히 영향력을 주었던 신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알신이에요. 이 바알신이 모든 풍성함을 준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도 바알신을 섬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바알신의 풍요, 풍성, 이것은 굉장히 유혹이 되는 거죠. 오늘도 신앙생활 하면서 세상에서 좀 더 유익이 되고 세상에서 풍성한 그런데 뭔가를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우리 자꾸 유혹이 되잖아요. 너 주일 예배 빠지고 일하면은 돈 더 줄게. 너 예배당 안 가고 이거 하면은 더 큰 보상을 줄게. 그러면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해요? 내게 물질적으로 명예적으로 더 큰 유익을 준다고 한다면 이게 솔깃하지 않아요? 넘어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 그렇지 뭐, 뭐 어차피 매주일 예배 드리는데 한 주 빠진다고 뭐 문제가 되겠어? 아, 이거 하면 돈이 생기는데, 이거 하면 내게 명예가 생기는데 눈 한번 꾹 감고 그냥 한번 따라하자, 이런 생각하겠잖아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 거예요. 바알신을 통해서 농사가 잘 되고 풍요로워지고 돈이 많아지고 편안해지고, 그러니까 이 바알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눈길을 가게 되고 또 따라가는 그런 유혹들입니다. 그래서 이 레갑 족속들은 그런 유혹으로부터 완전히 차단하기 위해서 포도나무 심지 말아라, 농사 짓지 말아라. 왜냐하면 그거 하게 되면 자꾸 바알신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니까 그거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그러면 목자 역할을 하자. 양떼를 키우면서 오로지 하나님께, 양떼도 자기가 키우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레갑의 후예들은 포도주를 마시지도 않기 위해서 포도나무 심지를 않고 그 다음에 농사도 짓지 않는 이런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이 명령을 순종하며 끝까지 지켜나가게 돼요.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 보면 레갑의 자손들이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는가를 잘 기록하고 있고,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야김은 유다의 십팔 대 왕이에요. 이때가 주전 육백 년 정이에요. 유다가 멸망한 지 약 십오 년쯤 정도 지난 그런 시대예요. 이때 예후와 요나답의 시대로부터 이것은 약 한 이백오십 년이 지난 그런 상황이죠. 이때 남쪽 유다는 하나님을 떠나서 그 신실하심을, 신실한 그 신앙을 자꾸 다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 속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신실하지 못함에 대해서 레갑 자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하는 거예요. 레갑의 자손들이 바알의 유혹을 받지 않기 위해서 포도나무도 심지 않고 농사도 짓지 않고 목자 역할을 했던 그 모습, 그가 목동이 되는 것을 좋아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자기의 직업조차도 바꿨던 레갑의 후손들의 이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기 위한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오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레갑 자손에게 포도주를 먹도록 한번 시험을 해봐요. 그런데 끝까지 버텨요. 마시지 않아요. 아무리 선지자가 먹으라고 마시라고 해도 거부해요. 그러면서 우리의 조상이 우리에게 명령했다. 자신들의 선조 요나답의 교훈을 우리는 신실하게 지금까지 따라왔고 이것에 흔들릴 수 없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포도주를 마시라 하는 제안을 완전히 거부를 해요. 하나님은 이런 레갑 자손의 신실함과 지금 현재 이방신에게 흔들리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대조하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이에요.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고 죄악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 이렇게 외쳤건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레갑 족속의 후예들은 자신의 선조 요나답이 명령한 것, 그것을 끝까지 누가 유혹해도 흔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 조상들이 신실한 신앙을 지키면서 했던 그 방법을 조금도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그 역할을 잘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이 레갑 자손들이 자기의 조상의 말에 순종해서 신실하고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 그 모습을 비교하면서 너희도 레갑 자손들, 그 후손들을 본받아라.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약 십육 년 후 주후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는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하게 돼요.
또 칠백이십일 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때도, 또 남왕국이 멸망당할 때도 이 레갑 자손들은 살아남아서 신앙의 본을 보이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아마도 천사들이 이 목자들을 찾아갔던 것은 이 목자들이 바로 수백 년 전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켰던 레갑 자손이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남들에게 인정받지도 못하고 남들에게 드러나는 삶을 살지 못하는 하찮은 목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이 목자들에게 가서 이 땅의 가장 기쁜 소식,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탄생 소식을 알려라, 이렇게 부탁을 했을 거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런 레갑의 후손들을 찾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이 온 땅에 선포되는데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처럼 이천 년 전 천사들을 통해서 목자에게 이 복음의 소식 전하고 목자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세상에 알려지기를 원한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 오늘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해요. 레갑 자손처럼 어떤 세상 흔들리지 않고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을 찾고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온 땅에 선포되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천 년 전 천사들이 목자에게 나타나서 이 복된 소식을 전하라 부탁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일을 하기를 원하세요. 내게 기회가 주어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사명을 어떻게 할까요? 회피할까요? 아니요. 회피해서는 안 되죠. 누구보다도 아멘하며 내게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고 한다면 나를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가 태어났고 이 땅의 메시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고 죄사함 받는다는 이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할 책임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이 복음이 전파되고 확장되는데 반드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오늘 우리를 사용하시기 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거룩한 성탄절에 이 성탄의 소식을 누가 전할까? 이천 년 전 목자들을 통해서, 이천 년 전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메시아의 탄생이 온 땅에 선포된 것처럼 이제 우리 원미동교회를 통해서, 우리 원미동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이 성탄의 소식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이 레갑의 후손들, 이 목자들을 찾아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맡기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는 사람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자리 속에서, 우리의 모든 것 속에서 신실한 신앙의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 앞에 선택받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에 메시아가 탄생했다는 것, 이 땅에 구세주가 오셨다는 것, 이 땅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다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 이것보다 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전히 이 땅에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 많이 있어요. 여전히 이 땅에 메시아의 탄생 소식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저 세상적인 유흥의 성탄절을 즐기는 사람이 있지만 이 메시아가 왜 왔고 이 메시아가 우리와 어떤 관련이 있고 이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역사가 일어날지 그것을 모르는 사람 너무나 많다. 그래서 오늘 이 성탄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고 한다면 목자들처럼 기쁨으로 이 복된 소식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천이십삼 년 성탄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다짐하고 이 전령, 그렇잖아요. 옛날에 임금들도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전령을 사용했잖아요. 나쁜 소식을 전하는 전령이 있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전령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나쁜 소식이 아니라 복된 소식을 전하는 전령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전령으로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